겨울밤 둘러앉은 옛날이 그리운 우리는 추억 한 발씩 장전하고 따따붙다 신바람 쏟아낸다. 못 본 동안 잘도 참았던 그리움들 너스레는 서로 몫이라 바라보며 웃고 또 웃는다. 세상사 거칠고 지난한 힘듦에도 옛날의 그때같이 철 모르는 오늘이고 싶었다. 멀리 있어도 다르게 살고 있어도 겨울 지난 봄처럼 이 길에는 우리들의 봄 또한 꽃처럼 찬란하게 피어나리라. 못 본 동안 잘도 참았던 그리움들 너스레는 서로 몫이라 바라보며 웃고 또 웃는다.
아, 저 앞에 뽕나무가 한 그루가 있는데 노랗게 버섯이 보입니다. 아, 가까이 가서 보겠습니다.
세상사 거칠고 지난한 힘듦에도 옛날의 그때같이 철 모르는 오늘이고 싶었다.
자, 뽕나무 편상황이네요. 아, 보기 힘든 뽕나무 편상황을 이렇게 만나다니 기분 좋습니다.
멀리 있어도 다르게 살고 있어도 겨울 지난 봄처럼 길에는 우리들의 또한
자, 여기도 이렇게 편상황이 많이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쭉 아주 대박입니다. 편상황, 뽕나무 편상황. 자, 여기도 도톰하게 붙어 있고요.
꽃처럼 찬란하게 피어나리라.
가세 형태로 자란 뽕나무 상황은 가끔 보이는데, 이렇게 편상황으로 자란 뽕나무 상황은 아주 귀합니다. 자, 요 밑에도 가세 형태를 띠고 있는 뽕 상황이 보입니다. 참 좋은데요. 자, 요 밑으로는 편상황 형태를 띠고 있고요. 자, 여기도 가세 형태를 띈 뽕 상황이 자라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 뒤쪽도 이렇게 많이 붙어 있네요. 그리고 요거는 새로 발생하는 유생이고요. 가세 형태로 자란 뽕 상황은 가끔씩 보이는데, 이렇게 편상황으로 자란 뽕 상황은 아주 귀합니다. 보기가 아주 힘들죠. 뽕나무 편 상황입니다. 아주 귀한 겁니다. 자, 여기도 가세 형태를 띈 뽕 상황이 자라고 있네요. 으이치. 자, 이렇게 뒤쪽에도 이렇게 쭉 붙어 있고요. 아주 보기 힘든 거, 요렇게 만났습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쭉 많이 붙어 있습니다. 뽕나무 편상황. 가세 형태로 자란 뽕상황은 가끔씩 보이는데, 이렇게 편상황으로 자란 뽕상황은 아주 귀합니다. 보기가 아주 힘들죠.
자, 상황버섯은 두 가지죠. 가세 형태를 띠고 있는 상황버섯과 이렇게 나무에 넓게 분포해서 자라는 편상황이 있고요. 둘 다 약성은 같거나 아니면은 편상황이 조금 더 좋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좋습니다. 아주 귀한 뽕나무 편상황을 만나서 좋긴 한데, 여기 보호종이라 아쉽지만 구경만 하고 두고 갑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쭉 많이 붙어 있습니다. 뽕나무 편상황. 자, 이쪽은 편상황으로 아주 좋습니다.
겨울밤 둘러앉은 옛날이 그리운 우리는.